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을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이제 성경을 매일 이렇게 강해를 했습니다만은 이제 이천십칠 년에는 아마 이제 뭐 그때 그때마다 이제 필요한 것을 성경을 이렇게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예, 이천십육 년처럼 그렇게 이천십칠 년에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때 그때 이제, 에, 시간이 있을 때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이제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제 이십이 장의 마지막 이 부분을 이렇게 보면서, 어, 이제 강해하는 것도 이제 내년에는 조금 한 주간에 한 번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이천십육 년에 했던 그러한 그 강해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어, 이해를 하는 게 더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끝부분에서 이제, 에, 사도 요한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올 것이고 목마른 자도 올 것이고 원하는, 에, 자는 값없이 와서 생명수를, 예, 듣는 사람들은 다 와서 생명수. 생명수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가 생명수입니다. 예수는 진리면서 생명이라고 이렇게 요한복음에서 얘기했듯이 그 생명을 누구든지 그에게 오는 사람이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다 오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사야에게도 이 하나님이 말씀한 목마른 사람들은 다 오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 영, 목마름이라고 하는 건 영적 목마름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으로 목마른 사람들이 주님께 왔을 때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생수인 주님의 말씀을 이렇게 마시고 난 다음에 자기의 영적인 것이 해결되는 그런 경우가, 예, 많이 있죠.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은 사실 제 개인적으로 뭐 그렇게 큰 뭐, 어, 많은 것을 배운 것은 아니었, 아닙니다만은 내 인생에 갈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그 생수를 마시면서 지금도 삶에 대해서 참된 만족을 누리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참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거하는데 만일 누구든지 이것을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더할 것이요. 가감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어 이렇게 듣고 말씀대로 이렇게 전하고 하는 것이죠. 가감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늘날 성경을 강해하면서 주해하면서 많은 것을 가감시키는 경우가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더하는 경우가 볼 수가 있어요. 인간의 지식을 갖다가 거기다 다 덮어 씌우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건 매우 이제 위험한 것이죠. 사실 성경 말씀에 인간의 사사로운 생각들을 갖다가 개입시켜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자기가 공부를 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자기의 어떤 사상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 지식을 거기에 주입시키면 그건 군더더기에 불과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되죠. 예. 십구 절에 보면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해 버리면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것을 갖다 떼내서도 안 돼요. 사실대로 우리가 성경은 성경의 말씀한 그대로 우리가 믿는 것이죠. 성경은 이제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 그 디모데 후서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성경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한마디 한마디가 다 뭐예요? 성령에 감동된 그런 이 책이기 때문에 그대로 우리가 사실대로 받아들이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릴 것이다. 이렇게 무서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가감하거나 이렇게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그를 생명책에서 제해 버릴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성경을 성경대로 어, 이, 읽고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십 절에 보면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예, 속히 오리라라고 하는 거예요. 속히 오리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시간적인 개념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이제 에, 그 자기 시간, 인류에게 주어진 그런 시간으로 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속히 그런 게 금방 뭐 인간적으로 생각할 것으로 생각합니다만은 베드로는 그러기 때문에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하는 이 같은 사실을 잊지 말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속히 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시간에 이제 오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 속히 오신다라고 하는 그런 이 영적인 체험을 꼭 죽어서만 예, 그, 그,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죽기 이전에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늘 생활 속에서 임재하시는 주님의 그 삶을 이렇게 누리고 결국 인류의 종말에 종말 때 임하실, 임하시는 것도 역시 그런 은혜의 삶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체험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이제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것은 이 사실을 갖다 바로 증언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그 대답에, 그 응답에 아멘이라고 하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주님 속히 오세요. 이 모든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있을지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그러한 이 신앙의 영적인 삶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